자전거 타고 여행 올 때 전면에 저 내리막을 내려왔는데 저 내리막이 길지 않아요. 저 내리막을 지금 여기서 보면 올라, 다 올라가면은, 어, 오르막을 다 올라가면은 내리막이 무지무지 길어요. 그래 결국은 자전거 타고 전에는 거꾸로 왔으니까 오르막이 무지무지 길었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그 오르막을 하루 종일 오르고 여기 내리막을 한 이십 분인가 내려오니까 하루가 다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 산 덩치가 어마어마하게 큰 곳입니다, 여기가. 어찌됐건 옛날, 예전에 자전거 타고 왔던 길을, 어, 거슬러 한번 가봅니다. 예전에 저쪽에, 어, 맨 끝쪽에 그 차 있는 곳에 그 숙소가 있는데 거기서 잤는데, 거기에, 어, 조그마하던 여자아이가 이제는 예쁜 아가씨가 되어 있네요. 자, 여기서 이제 또다시 닌빈으로 가봅니다. 네, 지금도 여전히 비가 오고 있는 곳이고요. 이 오르막을 하루 종일 올라갔는데, 어, 지금 그때는 이 오르막 주변에 휴게소나 이런 게 두 군데밖에 없었는데 지금은 많이 생겨있네요. 그냥 일반 그 가정집들도 생겨있고, 이 아래쪽에 경치가 너무 괜찮다고 그때 감탄을 했던 곳인데, 저 앞에 또 전주대가, 고압전선 전주대가 있어가지고 또 내려버렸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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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생겼다. 잘 생기네. 돌로 가죠. 돌 가죠, 돌, 돌. 어, 돌 때문에 돌 나오고 있어요. 네, 옛날에, 어, 한 칠 년 정도 전에 자전거 여행하면서 여기에서도 하룻밤을 잤던 곳입니다. 안나 호텔이라고 요 왼쪽으로 커브 돌면 있는데 산 멋있죠? 여기 저 앞쪽으로 산 멋있는 산이 굉장히 많아요. 이 안나 호텔이라고 있는데 이 안락이라는 데가 호치민의 약간 아주 조금 남쪽에 안락이라고 있어요. 거기 사람이 와서 뭐 호텔을 하는지 안락 호텔이라고 지었더라고요. 아, 여기입니다. 여기. 바로 틀면은 바로 안락 호텔이 있어요. 여기. 여기도 괜찮아. 별 세 개짜리. 어, 여기도 많이 달라졌다. 여기도 진짜 많이 달라졌네. 와, 어디든 많이 변한다. 이거, 이거 없었는데 들어섰네. 와, 진짜 많이 달라졌다.
저 봐, 저기 또 싸져 있어. 컸다. 날아올라. 야, 저 뭐라 써놔? 평화로 뭐라 써놔, 너?
응?
차에.
왜?
음, 차 저 트럭에. 야, 저 나무 터널 같다, 저기. 앞쪽에. 멋지네. 아, 야, 멋지다. 나무 터널이네, 그냥. 아, 여기도 많이 컸다, 정말. 정말 많이 컸다. 야, 이런 거 하나도 없었는데. 뭘 하는데 이렇게 많이 올까요? 아이, 씨발, 너 어떡하라고, 씨발, 막, 그, 야, 이거, 욕 받아가네. 어떡하라고 저렇게 갖고 오냐고. 님빈의 어느 골목입니다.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아, 저쪽에 참 전면 저 끝에 왼쪽쯤에 구청이라 그랬던 것 같은데. 어, 너는 왜 짖어 자꾸? 똥개야. 오늘 이름 모를 골목에 그냥 밥 먹으러 왔습니다. 네, 오늘 점심은 <clears throat> 쌈입니다. 보통 우리 한국에서 얘기하는 뭐 월남쌈이라 그러지. 왜 월남쌈 베트남 쌈이라 그러지, 그지?
월남 옛날에 그 월남
월남 그랬는데 월남 얘기를 하지, 월남이라 그러지 마라 그러더라고.
그- 근데 옛날에는 그렇게 불렀으니까.
음, 옛날에 그랬지. 그래서 그게 그대로 내려왔나 보다, 그지?
그렇지.
이거 어찌 됐건 베트남 쌈입니다. 음, 이거 처음, 처음 먹는다, 이거 와서, 그지?
응.
자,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아, 좋네.
엄마가 기다려보래.
어.
알아봐준다.
음. 야, 활용 점점이라 그렇구나.
그 정도야?
고추장 딱 찍어보니까.
음.
아, 고추장 씨?
음. 음. 동글동글하네.
아, 이거 찍고 있는 거야?
음.
먹는 거?
음. 개걸스럽게 먹으면 안 된다.
이미 개걸스럽게 먹고 있었는데 어떡하지? 이거 파인애플인가?
어, 파인애플.
와.
월남쌈. 이 월남이란 말이 그 베트남에서 정한 이름이 아닌가 봐. 월남이란 그 뜻이 월, 월, 남, 월남이잖아. 남쪽으로 와서 남쪽으로 깨부순다 그런 뜻이래.
어.
그리고 이거는 그래도 이 음식 제 음식 먹어본다.
응.
어, 파인애플을 들어야 되는데, 파인애플을 들어야 되는데, 김밥처럼 이렇게, 이렇게 해서 고추장을 싹 찍으면 돼. 음.
엄마한테 자꾸 카톡 오네.
뭐야?
아까 기다려봐, 진짜.
음.
네, 방을 구하다가 리조트에 왔습니다. 소, 소나 리조트, 소나 리조트. 잘 돼 있다, 그지? 여기 한 칸 한 칸인가 봐. 수영, 수영 한번 하면 되겠네. 잘 돼 있네.
Hello. How are you today?
안녕하세요. 응?
How are you today?
안녕하세요. <laughs> 예.
안녕하세요.
예.
가봅시다. 멀리 가나? 가긴 멀어봤잖아. 오늘 그거 놔두고 와가지고. 수영장, 아이고, 물 봐라. 어, 봐. 이게 침대가
This is a two single bed.
두 개밖에 없네.
음.
Yeah.
음.
근데 위치 이 층도 있잖아.
이 층에 어디 있어?
없어? 어, 그건 모양만 그렇구나.
음.
어.
어.
수, 오케이.
그러면 괜찮은데.
괜찮은데 얼마냐가 문제지.
어.
Mm.
어.
뭐?
얼마냐가.
You have one more room?
아.
Mm.
You have one more room?
Yeah. Oh, no, no, you can open.
어. 어, 오케이.
Ah. Mm-hmm. This is a double room.
아, 아, 싱글.
No, single. One big bed.
어.
One big.
아, 예, 예, 예. 오케이, 오케이.
Yes.
So, so price, price is important.
어, 어.
<laughs>
Mm.
어, 그 가격만 맞으면 되겠다.
Um,
How much is it cost?
음, two.
two room.
Yes.
예.
Uh, one million one hundred thousand dong
원
One,
for two room.
Two room.
Yeah.
룸에서 백십만 동.
Uh, uh, five five hundred fifty thousand dong for one room. Total two room, one million one hundred thousand dong.
아, 오십만 동씩이네, 하나에. 거의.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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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는 one, one million 하고 더 있대잖아.
Five hundred fifty thousand dong for one room.
One hundred 래잖아.
그래, 오십오만 동 하나에.
아, 오십오만 동 하나에.
Two room is a
아,
아,
one million one hundred
아,
아, 하나에 오십오만 동이야.
thousand.
오십오, 이만 오천 원.
음, 어때?
Uh, the price have a breakfast.
어, 어,
아, with, with breakfast.
Mm, breakfast tomorrow start seven A M to nine A M.
어.
The restaurant uh, to
seven 에이엠
세븐 에이엠부터 아홉 시
nine A M.
어, 어, two nine.
반까지.
Mm. In the room on the table
하루, 하루쯤 어때?
그래, 어.
have a water and tea is free.
어, 그래, 하루쯤 하자.
오케이.
All free? In
오케이.
Mm, what water and tea.
the room, snack and water?
Only water and tea.
아, 아, water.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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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m.
오케이. <laughs>
오케이.
You can check in now.
Little bit, little bit discount.
예.
Just we have two room.
Mm.
Little bit discount.
Um, this is the cheapest because um, on the weekend the price uh, um, expensive about eight hundred thousand dong.
지금 주중이라 이미
<laughs>
어, 그러니까 주말은 더 비싸다 이거지.
어, 주말이라 지금.
아니, 지금 주중이니까 좀
아니, 지금 주중이라 이미
응.
싸다 이거지.
할인가라는
어, 어.
Mm.
얘기야.
The price the cheapest.
야야.
Uh, not not we can.
Yeah, can I borrow the passport?
Yeah, yeah.
Yes.
Passport?
Okay, thank you.
오케이.
Now?
All, all, all passport?
Oh, I think
어.
음,
um three passport.
어. 세 개 있어야 된다. 형은 저거,
갔다 와.
음.
저거.
You stay here one night or two night?
Just one night. 예, 예.
음, 알았어. 알았어. 잠깐만. 이거는 됐고. 알았어. 알았어. 수영장.
Mm, thank you.
사진 찍으면 되나?
음, 아니, 그, 어, 예고로 찍으라고 그러는데.
Mm.
수영장 써도 된대.
또 되는데 지금 뭐, 추워가지고 뭐.
<laughs>
아니, 난 쓸 수 있어.
Thank you. Thank you so much.
Yes, 예.
<laughs>
오케이.
니는?
Uh, I think I keep one passport.
나 줬어.
Keep?
Mm.
어, 어.
어, keep한대.
When you check out tomorrow, I return for you.
예, yes, yes, 오케이.
Mm.
아,
Wi-Fi password in the room from one
지금 갖다 놔야지, 어차피.
어, 당연. 물이, 아, 차갑지 않다. 하루쯤은 자도 돼. 그죠?
어,
계, 계산해야 되잖아.
계산 아빠가 할래?
You can put here. You can put here.
내가 할까 그냥? No problem. 여기 여기
Mm,
어.
밑에다 하래.
mm, mm, mm.
Parking을.
어디?
Parking 여기 밑에.
여기.
아, 오케이, 오케이.
You can put here. Okay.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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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So breakfast tomorrow have a noodle soup with beef, Vietnamese phở bò. Is that okay?
아, 뭐 정해.
Beef noodle?
Mm.
seven A M, seven, seven thirty to nine thirty.
Tonight. Uh, yes, no, no problem.
Breakfast. Anytime.
Mm-hmm.
Okay.
Mm. So tomorrow start. Uh, um, so, um, tomorrow have a noodle soup with beef, Vietnamese phở bò.
음.
Is that okay?
It's okay.
Yeah, no problem.
Okay. Sorry, sorry.
그, 그, 그래.
Yeah, three.
Mm, sorry.
Noodle. Yeah, yeah, yeah.
아, three.
음, 음, 세 명이니까.
And you, you have is just Vietnam noodle, and then and then
Mm. Uh, bread, egg.
뭐 뭐래?
Add something else?
Egg, egg,
Mm. Mm.
eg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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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something.
Mm. You don't like noodle soup?
I know we we like noodle soup.
Have a bread and egg. Bánh mì, bánh mì,
아, 음,
백미.
bánh mì, trứng, egg.
음.
아,
Yeah, okay.
Okay.
Yeah.
I think uh, three noodle soup.
아,
그래, noodle soup.
네, 어, just we
음, 가자.
그래.
그, 그거 뭐, 뭐 아무리면 어때?
그래.
우리 구- 집만 들라고 구경하고 오자.
I like noodle.
Uh, okay. Bread, bánh mì.
Yeah, bread is okay.
Okay. Mm-hmm. Thank
응.
Thank you.
you.
Yeah.
감사합니다.
키
어,
아,
꼽아놨나?
어, 케이스.
Key I put in the room.
예, 예, 오케이.
Mm.
그럼 내가 계산할게.
어, 계산.
아, pay, pay.
You pay now? Okay.
그 영수증 받아야 된다. 이럴 때는. 어이? 나는 전에는 계산하면 무조건 영수증 받았어.
음.
다음에 다음 날 딴 얘기 할까봐.
자, 여기는 내일 한 번 더 찍기로 하고, 리조트에 오십오만 동, 방 하나에 오십오만 동 잡아서, 어, 일단은 잡았습니다. 오, 대나무, 노란색 대나무, 노란색. 요? 괜찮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쪽에. 아, 바이크 두는 것을 알려주었는데 적당치 않습니다. 바이크 두는 데가 어, 어, 바깥이라 가지고.
배를 타려 하는데 어디를 가면 좋을까요?
<laughs>
Uh, uh, Tràng An Cave.
장안?
장안.
Near, yeah, near here about four kilometer.
오, 사 킬로미터.
From here go to Tràng An Cave about four kilometer.
어, 저, 저, 찍고 있어, 찍고 있어.
장안캐?
어, which better 장안 and 어, 땅고.
Tam Cốc. Hmm.
Which better?
Uh, I think uh, Tràng An is better
장안.
장안.
because the price the same, the price the same, but
응. 어.
아,
Tràng An Cave have a big, big.
아, 더 커?
아.
오케이, 오케이. 자, 가, 가격은 똑같은데, 장안, 몰라, 안 아직 가서.
그럼 장안 그러면 찾아가. 장안 찾았어?
장안,
왜, 왜, 왜 장안?
Mm, Tràng An. Mm. Mm. English, is that okay? Mm.
English로.
English?
Mm.
네.
그리고 호화로, 여기는, 여기 가보, 가보려는데, 여기는 일곱 시부터 열 시 사이에 가래. 바, 밤에. 멋, 멋있다고.
오, 오. 아,
어,
Here, here,
어, 체크해놔.
어, 해놨어.
Tràng An Cave.
아, 장안.
Mm.
아, 어, it's okay.
Mm.
아, 여기 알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갔던데, 여기. 그, 그거 먼저 갈까, 뭐.
응, 그래. 아니, 거, 거기는 밤에 가는 거니까.
오케이. 아니, 장안.
어, 그러니까 장안. 그래, 장안 가자.
장안은 밤에 아니었잖아.
아, 그러니까 장안 가자고.
어, 그래, 그래.
오케이. Thank you.
Mm, you're
Thank you.
오케이.
welcome. Have a nice day.
카메라 가지고 가자. 예, thank you.
카메라.
Thank you.
<laughs> See you.
예.
야, see ya.
See you.
야, 너 그거 놔두고 왔어.
응?
그거 놔두고 왔어.
카메라?
어.
아니, 나 사탕수수 버리고 있었어.
그랬어.
찍어, 그만 찍을게.
가져가라. 어.